안녕하세요. KODEX 레버리지가 이 퍼센트가량 상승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쌍 구간에 사 모았기 때문에 현재 굉장히 좋은 그림이고요. 팔지 않을 겁니다. 팔지 않을 거고, 익절가 여쭤보시는데 코스피 이백을 봐야겠죠. 코스피 이백을 보게 된다면은 차트를 네, 넓게 해서 보겠습니다. 현재 최고점에 비해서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죠. 보시면은 네, 저의 익절 구간은 사백입니다. 사백. 코스피 이백 기준으로 사백에 도달하면은 절반가량 매도를 하고, 매도를 하고 눌려주면은 다시 한번 사 모아가는 그런 전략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하냐라고 여쭤보신다면은 여기서, 여기서 최고점을 찍고 떨어지면서 계속 여기서 지지 반등, 지지 반등 하다가 지지가 무너지고, 무너지니까 여기서 저항이 계속되는 걸 볼 수 있죠. 요 부분, 요 부분만 크게 확대할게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다 지우고 다시 한번 사백을 그려보겠습니다. 사백 찍어보면은 지지받고 지지받고 이 부분에도 네, 얼추 지지받고 여기도 지지받고 깨지니까 계속 try를 하더라도 그 부분을 돌파하지 못하고 깨는 걸 볼 수 있죠. 이 매물대를 소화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네, 이 구간에서는 매물대가 굉장히 쌓여 있고 사백까지 가는 그 와중에도 계속 흔들면서 가겠죠. 한 번에 가기는 힘들고 계속 흔들면서 갈 거기 때문에 흔들면서 가게 된다면은 여기서는 또 매물대에 부딪혀서 다시 한번 눌릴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저의 기준으로요. 때문에 사백에 오면은 절반 가량 네, 매도를 하고 눌려줄 때 분할로 매수하는 그런 전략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코스닥으로 넘어갈게요. 코스닥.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로 보자면 이것도 오늘 거의 뭐 보합이긴 한데 약간 상승은 하였죠. 그러나 여기 이평선에 맞고 지금 음봉 두 개가 나왔기 때문에 당장에 조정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그림이고, 요 이평선을 뚫어주는 게 좋은 그림이겠죠. 요것 또한 지수로 보자면은 네, 코스닥 백오십 지수를 봐야겠죠. 누누이 말씀드렸던 천사백을 돌파해야지 안전권에 들어서는 거고, 천사백에서는 계속 맞고 부딪히기 때문에 또 가더라도 또 부딪힐 수 있습니다. 때문에 이걸 돌파해야지 안심할 수 있는 거고, 그러면은 얘는 언제가 익절가냐라고 네, 말씀하신다면은 요거는 지난번 영상에서 한 두 번 말씀드렸어요. 요 구간, 요 구간에 들어서면은 계속 빠진다. 지금 이 자리에서 크게, 크게 보면은 박스권을 그리고 있는 거죠. 이렇게 계속 그리고 있기 때문에 요것 또한 이 구간에 들어서면은 분할로 매도할 생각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천오백오십에서 천육백오십 요 백 포인트 사이에서 분할로 매도할 생각입니다. 여기까지 정리를 하고 미국으로 넘어가서 네, 티엘티입니다. tlt 기준으로 여기 이평선 굉장히 중요하다 했죠. 맞고 반등이 나왔고 지금 살짝 올랐지만 또 음봉입니다. 이, 이 이평선을 지켜주냐 안 지켜주냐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으로 soxl. 에스오엑스엘도 쌍 구간에 사 모았기 때문에 현재는 뭐 사라 팔아라 하기에 굉장히 네, 애매한 구간이고 지금은 수익을 즐기면 되는 구간이고요. 당장이라도 조정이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만큼 많이 올랐습니다. 때문에 지금 들어가는 거는 좀 리스크를 안고 가셔야 되기 때문에 네, 타점으로 말씀드리기는 애매하고 말씀드렸던 이십일선을 계속 지켜주느냐 안 지켜주느냐 중요하고요. 또한 이렇게 타점이 나온다면 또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어제 영상에서 장기로, 장기로 투자하시는 분들도 괜찮은 타점이었고 스윙으로 하기에도 괜찮은 타점이다. 주봉으로 봤을 때 이렇게 말씀드렸죠. 추세선 하단을 이탈하지 않고 계속 밑꼬리를 달면서 반등을 시도하고 있다. 때문에 이 추세선 하단부를 잡고 여기를 손절가로 잡고 대응을 한다면은 좋은 타점이 될 수 있다. 장기로 가져가시는 분들도 지금은 모으기 괜찮은 자리다 라고 말씀드렸고, 어젯밤에, 어젯밤에 상승하였죠. 보니까 예, 종가 육 점 이이 퍼센트로 지금 마감해 있는 상태네요. 여기서 쌍바닥 패턴을 만들고 있다 라고 마-, 말씀드렸고, 이 구간을 넘어서야 된다고 했는데 넘어섰습니다. 넘어섰고, 이 다음은 여기죠. 여기서 여기 갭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이 갭을 메꿔야 됩니다. 이 갭을 메꿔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이 부분은 또 저항으로 작용할 수 있는 거죠. 여기를 뚫어줘야 되고, 가장 큰 숙제는 계속 말씀드렸던 요거 bull flag 패턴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추세선 상단부를 뚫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그 선을 일봉으로 그어보니 자, 그거 보니 어떻죠? 이 선도 그렇고 이평선들도 싹 다 겹쳐 있는 자리죠. 때문에 이 자리가 굉장히 네, 중요한 자리다. 뚫기 쉽진 않겠지만 여기, 여기를 뚫어버린다. 확실하게 뚫어버리면은 이 강력한 저항은 지지로 바뀌기 때문에 뚫는 순간 굉장히 좋은 타점이고, 그제서야 우리는 테슬라는 네, 좀 안심할 수 있다. 마음 편히 지켜볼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애플 같은 경우는 백팔십 불, 백팔십 불을 깨야지 한 차례 큰 조정이 나올 수 있는데, 보시면은 백팔십 불 이 부분에서 계속 try가 나오고 있고 깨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고, 어젯밤에도 밑꼬리를 달면서 네, 또 백팔십일까지 갔다가 또 밑꼬리 달면서 말아 올렸습니다. 이렇게 말아 올려서 또 이백 불까지 돌파하게 된다면 애플은 안정권에 들어서게 되는 거고, 백팔십 불을 깨고 내려간다면 한 차례 또 조정이 나올 수 있다. 그때가 기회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은 여기서 반등이 나와주는지 깨는지 봐야 되고, 현재로서는 반등이 나오는 반등을 또 시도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네요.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